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지금 메타는 연운이나 지팡이 스타트가 가장 유리한데 일단 벨트 스타트를 했습니다. 자, 제가 애쉬덱 노래를 불렀었는데 애쉬덱이 처음부터 영웅 증강체를 먹었을 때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쉬 하나 보고 비에프 스타트하는 건 되게 위험한 것 같아서 일단 유리한 템 스타트를 하고 그 다음에 애쉬 증강체가 나오면 그때부터 비에프를 모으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케일이 페어가 잡혔으니까 야스오를 활용해서 결투가 쪽을 볼 수가 있고, 애니가 나왔으니까 뽀삐를 이용해서 기계 유망주 빌드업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파이트도 만약에 갱플랭크가 많이 나왔다면 우세 쪽을 봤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버리고 나머지를 잡아놓겠습니다. 자, 이거는 애니 페어가 잡혔기 때문에 고민할 거 없이 일단 야스오 케일은 빼주고 기계 유망주 쪽으로 선택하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요즘은 처음에 많이 나온 유닛들을 좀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웅 증강체가 나왔을 때 바로 이성을 붙여버릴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페어 위주로 잡아주는 거예요. 탈론 페어도 잡고요. 자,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원칙의 원형낫을 먹으면서 에이피 쪽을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탈론이 두 마리가 나와있고 애니 두 마리니까 전투 마법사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방템이 어차피 많기 때문에 사이버네틱 외피를 먹으면서 방어적인 부분을 추가해줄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전투 마법사를 고르겠습니다. 자, 일단 애니 이성이면 끝났죠. 자, 오랜만에 이코 이성이 바로 붙어버렸는데, 자, 이거 스노우볼을 잘 굴려야 됩니다. 처음에 이코 이성이 있을 때는 바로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고, 자, 일단 자동 방어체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다 필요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선택을 해줄게요. 그럼 이제 지금 당장에는 자동 방어체계를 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전투 마법사를 먹었다 보니까 소라카 덱이나 르블랑 덱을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전투 마법사를 먹었을 때는 그냥 비에고 덱을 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처음부터 오 레벨 만났죠? 원래 이 타이밍에 애니 이성이면은 이 스테이지 전승도 가능한 스쿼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통은 제가 이 다시 일 때 한번 지면은 그때부터는 연패 운영을 좀 많이 선택하는 편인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애니가 이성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사연승을 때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에 센 람머스를 일단 투입해 주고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비에고 덱을 가는 거니까 비에고 아이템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비에고 같은 경우에는 이온 충격기, 보석 건틀렛, 총검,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이런 느낌으로 많이 들어가요. 자, 근데 또 오 레벨 만났습니다. 아니, 이거는 제가 이 연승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연패를 하게 생겼어요. 근데 심지어 되게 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롤체라는 게임이 내가 유일하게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 매칭 시스템이에요. 내가 잘 풀렸어도 이렇게 매칭 운이 안 좋으면 게임이 말릴 수가 있습니다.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자, 카밀 페어도 무법자니까 잡아놓도록 하고요. 일단 저희가 지금 일 등, 이 등을 만났습니다. 지금 오 레벨이 또 있는데 이거 설마 또 만나진 않겠죠? 와, 또 만났습니다. 야, 살다 살다가 제가 이 라운드 초반에 오 레벨을 전부 다 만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삼 연패를 하게 생겼고요. 대신에 장점이 하나가 있다면 다음 라운드부터 만나는 상대들은 약할 확률이 좀 있어요. 와, 그래도 많이 잡긴 했습니다. 어, 설마 이긴다? 야, 이것도 심지어 지네요. 자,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초밥이 일 순위니까 지팡이를 우선권으로 가져올 수가 있고, 비에고 같은 경우는 지팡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자, 심지어 지금 지팡이가 삼 원짜리입니다. 이러면 어느 정도 괜찮다. 자, 일단은 당장에 무법자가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무법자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룰루 집어넣으면서 자, 그대로 기계 유망주를 활용해줄 수도 있고요. 제 생각에는 지금 탈론이 일성이기 때문에 기계 유망주를 활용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또 사 레벨인데 대신에 드레이븐이랑 바이가 벌써 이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판 좀 전체적으로 이상한 것 같습니다. 자, 심지어 창고에 바이 이성이 또 있습니다. 자, 삼성이 벌써 나오죠. 비에고! 자, 비에고 나왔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이럴 때는 무법자를 바로 받아주는 게 좋아요. 자, 이러려고 매칭운이랑 기물운이 많이 없었나봐요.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자동방어 체계를 스킬 사용 시로 먹은 게 되게 후회스럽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버프를 줄 수 있는 그런 걸 선택하는 게 좋았을 것 같고, 자, 일단 비에고 덱은 이온 충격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 레벨이나 육 레벨 템포가 굉장히 빠르면서 게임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번 판 같은 경우에도 좀 말릴 뻔했지만 비에고가 좀 빨리 나와주는 바람에 어느 정도 보완이 됐고, 템포를 너무 올렸기 때문에 연승하는 사람들이 없어졌어요. 자, 이러면 오히려 좋습니다. 자, 충분히 일 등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그럼 이제 비에고한테 이온 충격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나머지 아이템 하나는 반드시 피흡템을 챙겨줘야 되고, 두 번째로는 딜템을 줘야 되는데, 자, 피흡템은 총검 아니면 피바라기, 딜템 같은 경우는 보석 건틀렛 아니면 거인의 결의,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거인의 결의가 나왔으니까 비에고한테 넣어주고, 나머지 아이템은 총검이나 피바라기를 챙겨주면 끝이에요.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보통 이온 충격기 같은 경우는 딜템이라고 치기보다는 약간 마법 장력을 깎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비에고한테 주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온 충격기가 비에고한테 들어갔을 때 효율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그러니까 이제 다른 덱 같은 경우였으면 이온 충격기가 애니, 비에고 덱을 갈 때만 이온 충격기가 비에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딜템이 너무나 많이 나온다면 그럴 땐 이온 충격기를 줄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 삼 연승 다행이고요. 이것도 살짝 위험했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증강체 보시면 영웅이 나왔습니다. 지금 당장에 만약에 reroll의 기회가 네 번이 아니었다면 애니를 먹었을 거예요. 자, 네 번이나 있기 때문에 지금 노리기 가장 좋은 거는 카밀입니다. 어, 일단 카밀 나왔죠? 고민할 거 없이 바로 먹으면 됩니다. 자, 만약에 카밀 증강체가 캐리형 쪽으로 나왔다면 그냥 애니 반사방패를 선택을 했을 거예요. 자, 이건 충분히 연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육 레벨을 바로 찍어주는 게 좋고, 자, 항상 제가 넣을 게 없을 때는 시너지를 받고 있는 거를 하나 더 집어넣거나 reroll을 몇 번 돌려서 찾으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또 이번엔 칠 레벨을 만났습니다. 자, 이거는 탈론 한 마리 팔고 이자를 보겠습니다. 자, 원래 피 백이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스쿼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해결하겠소.
자, 지금 우리 상황만 봤을 때는 삼 대 삼 때 reroll 한 번 없이 삼 무법자 사황소 부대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잘 풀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상대방들을 봤을 때 상대방들도 벌써 삼 일화가 있고 이성도 굉장히 많이 붙어있고, 자, 이제 전체적으로 되게 잘 풀린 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비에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장갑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피흡템을 만들기 위해선 피바라기 총검이 있다고 했지만 대체적으로 정의의 손길까지 있습니다. 아, 피오라 이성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드 같은 경우에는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자, 이 황소부대 덱을 하실 때 황소부대 상징이 있으면 벨베스, 뭐 삼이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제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제드 같은 경우는 결투가를 받을 수가 있으면서, 자, 르블랑을 집어넣었을 때 해커도 같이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나중에 제드가 필요 없는 상황이 나오면서 비에고의 피흡템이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그때는 제드를 버려야겠죠. 자, 우리는 이 상태에서 기반 자체가 지금 이성이 잘 붙어있다 보니까 그냥 챔피언 복제기를 믿고 팔 레벨까지 가면 돼요. 자, 다만 황소부대 같은 경우는 황소부대 상징이 없을 때 일 등 하는 건 조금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 등을 하기 위해서는 오 코스트 이성을 많이 써야 되지만 오 코 이성 같은 경우에도 어정쩡하게 들어가면 절대 일 등 못하고, 자, 이번에 또 오 코스트들이 너프를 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세 번째 증강체에서는 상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어, 르블랑 나왔고요. 자, 이번에 딱 하나 실수한 게 있다면 자동 방어 체계를 잘못 골랐다는 거. 아까 그 처치 시 마나 회복인가 그걸 골랐으면 지금 비에고랑 뭐 다른 유닛들 캐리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겠죠. 자, 이번에는 카밀 증강체를 먹었기 때문에 카밀을 끝까지 써야 되지만 원래는 카밀을 쓰다가 레오나가 나왔을 때 바꿔줍니다. 이번 레오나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군.
자, 이거는 그냥 칠 레벨을 찍겠습니다. 자, 해커 같은 경우에는 카밀을 태우거나 제드를 태우거나 둘 중 하나를 태워주시면 돼요. 자, 정의의 손길은 바로 만들어주고, 어차피 저희가 망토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당장에 제드를 팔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덱은 완전 하드탱커가 없다 보니까 가고일을 줘봤자 효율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조끼 같은 경우는 뒤집개를 위해서 내비두고, 망토 같은 경우는 피바라기를 위해서 내비두고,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롤토체스는 아이템 소모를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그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 때나 빨리빨리 쓰는 게 아닙니다. 임시변통 방어가 아예 의미가 없고 추방자도 지금 배치가 어렵습니다. 자, 이거 돌려야 되고요. 자, 이거는 판도라 대기석이 짱입니다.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는 판도라 대기석이 되게 좋고, 자, 심지어 저희가 지금 챔피언 복제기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돈을 좀 써가지고 사코스트를 채워놔야 돼요. 자, 제드는 필요하니까 내비두고 한 마리 더 찾겠습니다. 자, 이성도 붙이면서 사코 한 마리. 어, 됐습니다. 자, 판도라 대기석을 먹었을 때는 제가 원래 팔 레벨을 간다고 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팔 레벨을 가지 말아야 돼요. 자, 돌리면서 이성작도 보고 사코스트를 채워 넣으면 그만큼 이성이 빨리 붙을 수가 있으니까 팔 레벨을 천천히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낱개를 먼저 올려놓고 이성이 붙는 순간부터는 사코 이성을 찾아서 올려놓으시면 돼요. 자크 같은 경우도 이성이 붙는다면 쓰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자, 이번에 우리는 제드를 쏘는 조합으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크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하고
자, 이거 그냥 조금만 돈 더 쓰겠습니다. 그냥 차라리 소라카 이성을 붙이거나 제드도 붙이거나, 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소라카 이성. 그냥 팔 레벨 안 가겠습니다. 굳이 갈 필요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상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비에고랑 제드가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지금 그렇게 약한 것도 아니라서 돈을 충분히 아낄 수가 있어요. 아니, 돈이 아니라 복제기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판도라 대기석이고 벌써 삼이라 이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비에고 덱을 가는 곳이 없기 때문에 삼성을 노릴 수 있는 확률 훨씬 높아요. 야, 문제는 지금 비에프가 있긴 하지만 하나밖에 없습니다. 와, 뺏겼고요. 자, 이러면 그냥 일단 레오나를 한번 가지고 와서 생각해 볼게요. 자, 원래 이제 레오나를 갖고 오는 순간 카밀을 버린다고 했는데 카밀을 버릴 수도 없고 레오나를 어떻게 빼고 넣을 수도 없습니다. 오, 일단 둘 다 붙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은 사 스테이지인데 사코 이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한 건 아니고, 딱 하나 고민이 되는 게 있다면 한 자리가 비는데 거기를 돈을 써가지고 채워 넣을 것인가, 아니면 레오나 알리스타를 팔고 이자를 볼 것인가, 자, 그거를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그냥 레오나 알리스타를 팔고 이자를 볼게요. 어차피 레오나 자리 없고요. 사코 삼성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한 번에 사코 이성을 찾아서 넣는 게 더 빠르다 보니까 지금은 돈을 조금 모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넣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 그냥 팔 레벨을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덱 파워만 봤을 때는 팔 레벨을 가고도 남지만 어차피 팔 레벨 가봤자 넣을 수 있는 유닛들 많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제드도 잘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비에고만 찾는 게 아니에요. 자, 확률적으로 되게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드를 찾거나 비에고를 찾거나, 자, 그런 느낌으로 칠 레벨에 올인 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드시 사코 이성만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돈을 쓰다 보면은 거기서도 비에고라 또 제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빨라지겠죠? 자, 사실 덱을 여기서 멈추더라도 배치만 조금 신경을 써준다면 순위방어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비에고 한 마리 나왔고요. 자, 이러면 사코 이성에서 비에고 나오면서 일성에서 비에고 또 나오면은 바로 복제기 쓰면 됩니다. 자, 느낌 좋아요. 자, 이제 대기석을 할 때 되게 운이 없어가지고 안 붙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유가 없는 상태에서 계속 원하는 것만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도 비에고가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자, 일단 비에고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 정의의 손길 하나 줘야 되고 나머지 지팡이 조끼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 정의의 손길은 피흡이 살짝 모자르다 보니까 그냥 조끼 먹으면서 솔라리 두 개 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솔라리 두 개를 애니한테 넣어주고, 자, 하나 정의의 손길, 하나 수은 가면 완벽한 것 같아요. 자, 이러고 이제 돈을 써가지고 사코를 더 찾아 넣는다. 자, 지금은 이제 비에고 한 마리만 나오면 되다 보니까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자, 이거 바로 나올만 합니다. 자, 일단 제드도 빼놓는 걸로 하고 이러면 돈 더 쓰겠습니다. 자, 제드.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내가 길을 알아.
네, 이거 진짜 올인 칠게요. 소라카 이성까지 붙여가지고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니면 여기서 마무리 짓는다? 자, 여기서 제드 붙어도 되고 소라카 붙어도 되고 비에고 한 마리 나와도 되고 완벽하니까 그냥 이 상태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판도라 대기석 운영 잘 봐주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판도라 대기석을 먹었을 때 일 등을 못한 적도 거의 없는 것 같고 삼성을 못 찍은 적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늘 댓글을 보면 대기석을 먹고 망했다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가 여유가 되게 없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높아요. 자, 일단 비에고 나왔고요. 소라카 붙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돈 다 쓸게요. 제드까지 같이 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에고한테 그냥 복제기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드 이성 나오면 되고, 자, 나머지 두 개 또 제드 나오면 끝입니다. <laughs> 다들 구경 오죠? 자, 일단 일 등은 확정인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또 사코 삼성을 찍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이기기 위해서 사코 삼성을 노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거를 견제를 좀 할 필요성이 있어요. 이게 비에고 혼자서는 살짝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탱커 라인이 많은 시점에서는 메카가 많을 때는 힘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드까지 확실하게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먹을 거는 제드템이고요. 지금 피업템이랑 방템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딜템을 한 개 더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게 최후의 속삭임이나 루난의 허리케인 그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끔씩 자동방어 체계에서 처치 공격력 증가 이게 나왔을 때 특히 비에고 제드 덱이 더 좋습니다. 자, 근데 비에고가 또 나왔습니다. 자, 세나 잡았죠? 자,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제드 덱을 할 때 레이저단이랑 결투가를 기반으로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이렇게 서브 캐리로 갈 때는 혼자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앞라인은 비에고, 뒷라인은 제드한테 맡긴다는 느낌으로 해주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비에고 덱을 소개를 해드릴 때는 제드랑 섞는 방법은 소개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비에고 덱에 대해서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어, 이거 제드랑 섞으니까 좋네? 하고 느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대기석을 먹을 때는 눈치 싸움도 잘해야 되는 게, 갑자기 여기서 세주아니가 다섯 마리가 나왔다? 그럼 세주아니를 삼성을 찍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 일 등을 봤을 때 일 등도 굉장히 센 편입니다. 자, 위협 특등사수 덱인데 아펠리오스가 벌써 이성이 붙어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딜러들만 잘 저격을 해주면 되고, 자, 이건 이제 비에고가 만약에 혼자 캐리였으면 절대 못 이겼을 겁니다. 메카를 잘 잡지도 못하고요. 지금 삼성인데도 불구하고 세트가 잘 안 죽습니다. 그 약점을 제드가 뒷라인을 잡아주면서 보충해주고 있다. 어? 근데 여기 벨베스가 한 마리 남았네요? 자, 이거 제가 체크를 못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벨베스 같은 경우는 삼성을 찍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쭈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벨베스는 사코 삼성 중에 저가 이제 개, 가장 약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벨베스는 때리면서 스택이 쌓입니다. 그래서 전투 구도가 길어져야 되는데 다른 사코 삼성들은 처음부터 세기 때문에 조금 딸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일단 아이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딜템이 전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서브 보조 캐리, 지크의 전령이 자, 가장 나아 보입니다. 자, 이제는 팔 레벨을 가도 상관이 없죠. 자, 돌리면서 제드를 찾을 수도 있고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자크 같은 거 이성 붙어버리면 자크를 그냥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포효 소리.
자, 제드 나왔고 탈리아 이성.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
자, 이러면 그냥 제드를 한 마리 더 써주고, 자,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자크를 버리고 그냥 제드 사겠습니다. 어? 여기 벨베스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타겟팅이 별로 좋진 않아서 살짝 위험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이기죠. 그러니까 벨베스 카운터, 황소부대. <laughs> 자, 벨베스 삼성 삼 등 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laughs> 자, 이거 벨베스로 가볼게요.
<laughs> 이거 뭐죠? 자, 이러면 이제 제드한테 들어가 있는 템 벨베스한테 넘겨줄게요. 자, 이런 게 눈치 싸움입니다. 제드가 한 마리밖에 안 남았었는데, 아니 두 마리 남았었는데 갑자기 벨베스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또 우리가 제드 자리가 하나 비죠. 근데 뭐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자, 이제 그냥 구경만 할게요. 자, 물론 여기서 살짝 더 욕심 부려가지고 제드까지 노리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벨베스한테 아이템을 넘겨줘야지만 세니까 그거는 제가 그냥 패스했고요. 자, 이건 이제 사코 삼성을 두 개 보는 순간 나갈 만한데 일단 안 나가고는 있습니다. 자, 확실하게 또 배치 저격까지 해줄게요. 자, 벨베스 한번 잘 보세요. 제가 벨베스 좀 약하다고 했는데 이제 딱 보시면 티가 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뒷라인을 잡다 보니까 한 번에 잡는 그림이 나오지만 얘가 그렇게 센 편이 아닙니다. 딜량도 보시면 지금 비에고가 벨베스에 비해서 세 배예요. 자, 이러면 이제 지크의 전령 하나 더 가겠습니다. 자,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좀 밑으로 내려주면서 지크의 전령이 두 개이기 때문에 벨베스를 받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크의 전령이나 솔라리를 받는 것보다 배치를 신경 쓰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뭘 해도 일 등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배치를 이 상태로 고정을 시킬게요. 자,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커를 타고 뒤로 뛰어 들어가다 보니까 딜러를 위로 올리면서 피해줄 수도 있겠지만 또 앞에는 비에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점이 아예 없습니다. 자, 지금 삼일화 삼성 때문에 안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볼 땐 이거 이제 포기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팔면서 돌리는 것 같죠? 지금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핵심은 판도라 대기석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자, 항상 팔 레벨 가기 어려운 증강이다 보니까 칠 레벨 단단하게 구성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원하는 것만 삼성을 찍기 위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코 이성이 하나 더 나오면 그걸 활용하면서 버텨주는 겁니다. 자, 이것만 잘 기억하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